빌립보에서 전도하던 바울과 실라는 귀신 들려 점치는 한 여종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귀신을 쫓아냈지만 이 여종을 이용해 점을 치며 큰 돈을 벌고 있던 사람들에게 고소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모함을 받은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관리들에게 붙잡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때 바울과 실라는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자포자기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송 소리는 그곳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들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들이 찬송을 불렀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감옥의 모든 문이 열리고 죄수들을 묶고 있던 사슬들이 모두 풀렸습니다. 고난 가운데 불평 대신 감사하며 찬송했을 때 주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삶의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해 마음의 감옥에 갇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와 어려움을 만날 때야말로 하나님께 찬송해야 할 때입니다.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온 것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릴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송할 때 감옥에서 구원받았듯이 삶의 문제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찬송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얽매인 모든 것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것입니다.